안녕하세요. 스칼렛의 마이너한 책장의 스칼렛이라고 합니다. 저희 첫 번째 책 리뷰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저희 첫 리뷰를 해, 하게 될 책은 바로 스티븐 킹 작가님의 캐리라는 작품입니다. 이 책은 황금가지라는 출판사에서 출판을 해주셨는데요. 이 출판사는 또한 스티븐 킹 작가님의 다양한 책들을 또 출판을 해주셨어요. 일단은 먼저 이 캐리라는 작품은요. 이천십삼 년에 클로이 모레츠가 출연한 동명의 영화로도 굉장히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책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영화의 원작 소설입니다. 이 소설을 제가 선정하게 된 이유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제가 마이너한 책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일단은 이 공포라는 장르 자체가 마이너한 장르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양한 책들을 선정을 하고 고민을 해본 결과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작가분들의 책이면서도 들어보긴 했는데 읽어보진 않으셨을 법한 책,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로 접하긴 하셨지만은 읽어보고 싶다라고 하면서 관심이 있었지만은 찾아보시지 못했던 책들을 선정을 해봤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작가님이 스티븐 킹 작가님의 첫 장편소설인 캐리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스티븐 킹이라는 작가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호러 장르계의 거장이라고 불릴 만큼 이 공포소설을 굉장히 잘 쓰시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저 또한 이 작가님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고 이분의 책을 많이 사서 읽으면서 그뿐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책이 바로 쇼생크 탈출, 돌로레스 클레이븐, 그린마일, 그리고 스탠바이미 이 네 권이 가장 유명할 텐데요. 이 책들은 또 영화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책을 읽고 영화를 보셔도 되고 영화를 보시고 책을 읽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스트라는 작품도 잘 아실 텐데요. 이 작품도 공포물이긴 하지만 에스에프 장르가 들어가서 굉장히 신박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분은 또한 문학 장르도 다양한 걸 시도하시지만 다양한 장르의 일에도 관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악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셔서 음악가로도 활동을 하시고 영화에도 관심이 많으셔서 감독이나 각본가로도 하시고 심지어는 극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이분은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아이를 낳기 어려울 거라는 말씀을 드셨었대요. 이분이 태어나기 전에요. 그래서 형인 데이비드를 입양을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어머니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의사분도 어머니께 자기도 갑작스러운 임신이다 보니까 자기도 굉장히 놀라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는데요. 그때부터 굉장히 독특한 아이라는 거를 어머니께서 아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븐 킹 작가님을 출산을 하셨는데, 그리고 작가님이 두 살이 되던 해에 아버님께서 담배를 사러 나간다라는 말씀을 남기고는 행방불명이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두 아들들을 힘들게 키우시면서 이곳저곳으로 떠돌아다니시면서 사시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정착하게 된 마을이 바로 메인주의 한 마을이었습니다. 메인주 같은 경우에는 스티븐 킹 작가님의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주 등장하는 배경이라 익숙하실 텐데요. 일단은 이 메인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영화가 됐던 작품 중에서 그것이라는 영화에서 배경이 됐더란, 됐었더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메인주의 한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초등학교에서 독특한 장르의 만화책에 푹 빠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장르의 책들을 조금씩 써서 친구들한테 팔았는데 이 작품을 파는 것을 선생님한테 들키면서 어쩔 수 없이 그때 팔면서 도-, 벌었던 돈을 다 돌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께서 자기 아들이 책을 쓰는 것에 굉장한 재능이 있다는 걸 아시면서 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너는 남의 작품을 카피하는 것이 아니라 너만을 위한 작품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 라고 해주시면서 아들이 자기만의 작품을 만들 때마다 이십오 센트를 주시고 심지어 가족들에게 보여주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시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거를 볼 때마다 참 대단한 분들을 보면은 어머니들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은데요. 저 또한 어머니 덕분에 독서의 길에 빠지게 되었으니 항상 어머니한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작가라는 꿈을 가지고는 계시지만 그 후에 결혼을 하시고 그러면서 작가의 꿈은 마음속에 품어두신 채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어 선생님이란 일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 영어 선생님이란 직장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 소설에서 특히 샤이닝에서 주인공인 잭이 이 호텔에서 관리인으로 일하기 전에 한 고등학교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일을 했었던 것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고등학교 교사로 일을 하시면서 근근히 먹고 사시다가 책을 또 근근히 쓰셨대요. 책을 쓰셨는데 이 책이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글을 쓰시다가. 마음에 안 드시니까 결국엔 쓰레기통에 거의 완성이 된 책인데도 불구하고 버려버리셨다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아내분께서 주우셔서 한번 읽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분께서 읽어보시더니 작가님께 가서는 이 책이 굉장히 재밌는데 당신이 한번 다시 보고 고칠 곳은 다시 고쳐서 한번 출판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해주셨는데, 그래서 작가님은 아내분의 말씀을 듣고 고칠 부분을 다시 고쳐서 출판사에 출판을 부탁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캐리라는 작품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보면은 여기까지만 봐도 스티븐 킹 작가님은 여자에 대한 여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머니에게 끝없는 지원을 받으셨고 그리고 결혼 후에 아내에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스티븐 킹 작가님은 또한 그런 점에서 보면은 단순히 여자라는 이유로 아내를 무시하거나 다시 자신의 의견과 다르다고 무시하는 그런 것이 없고 아내의 의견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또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게 바로 형인 데이비드인데요. 형인 데이비드는 이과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해서 가끔씩 이런 이과적인 성향이 나오는 부분에서 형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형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실제로 슬하에 자녀 세 분이 있으시대요. 작가님에게. 세 분의 자녀가 계시는데 이 세 분의 자녀 또한 작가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굉장히 훌륭한 집안이죠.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캐리가 처음에는 흥행이 잘 안 됐었는데 조금씩 스티븐 킹이라는 작가에 대해서 입소문이 퍼지게 되면서 점점 인기가 많아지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나온 작품이 바로 샬렘즈 롯이라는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이 작품은 다음에 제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샬렘즈 롯을 쓰시고 계속해서 다양한 장르의 책을 쓰시면서 지금도 승승장구를 하고 계시죠. 지금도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고 계시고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러한 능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 이분은 또한 항상 자신에게 겸손하시면서도 항상 뭐라고 해야 되나 저돌적으로 행동하시는 게 참 놀라웠던 것 같아요. 이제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책은 캐리라는 작품은 제가 어떻게 접하게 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캐리라는 작품은 우선 제가 고등학교를 입학했을 때로 돌아가야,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입학을 했을 때 저의 특이한 습관 중에 하나가 바로 학교를 가게 되면은 학교 도서관에 먼저 가는 게 저의 특이한 습관이었던 것 같은데요. 학교 도서관에 가서 한번 쭉 훑어봐요. 쭉 훑어보면서 어떤 책들이나 한번 쫙 보는데 여기 이쪽에 창가가 있는데 창가 밑에 키가 낮은 책꽂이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쪽에 재밌는 책이 훨씬 많더라고요. 세계 명작이라든지 아니면은 고전 소설들, 굉장히 알려져 있지 않은 고전 소설들, 잘 안 읽는 책들을 그쪽에 놔두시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서 운명적으로 스티븐 킹 작가님의 책들을 발견합니다.
바로 이 캐리하고 같이 같은 표지로 디자인이 돼 있는 책들이 한 열 권 정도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는 이 책뿐만 아니라 샤이닝, 돌로레스 클레이븐, 미저리, 그것, 이 모든 책들이 다 거기 있더라고요. 저는 스티븐 킹 작가님은 책보다는 영화로 먼저 접하게 되다 보니까 이 원작 소설을 굉장히 읽고 싶었는데 원작 소설이 쉽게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도서관에도 가서 찾아봤지만 그것도 별로 없었고요. 그러던 찰나에 도서관에서, 학교 도서관에서 운명적으로 만났던 거죠. 그래서 자주 도서관에 들락거리면서 책들을 빌리면서 항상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은데요. 특히 이 캐리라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놀랐던 게 남자인 스티븐 킹 작가가 어떻게 여자아이들의 세계를 이렇게 세세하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도 굉장히 놀랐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작품 자체가 캐리라는 아이가 종교적으로 거의 미쳐있다시피 한 어머니한테 갖은 학대를 당하는 데다가 학교에서도 어머니의 영향 때문에 굉장히 소극적인 성격 때문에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 있는 데다가 자기도 모르는 힘이 있다는 것도 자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 체육 시간이 끝난 후에 샤워 시간에 샤워실에서 샤워를 하면서 생전 처음으로 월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솔직히 여자가 월경을 경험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캐리의 어머니는 항상 금욕적인 생활을 중시하셨기 때문에 캐리에게 성적인 것들에 대해서도 전혀 얘기를 해주지 않으셨고 당연히 월경에 대해서도 귀띔을 해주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캐리는 생리를 하는 것을 보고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휩싸여서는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친구들은 그런 캐리를 비웃고 캐리의 월경혈을, 월경 피를 보면서 역겨워하면서 생리대를 던지면서 비웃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 중에서도 굉장히 소외된 친구들하고 같이 많이 어울렸던 것 같은데요. 저도 다른 친구들하고 어울려 봤지만 많은 친구들 중에서 단 한 명의 친구라도 따돌림을 당하고 외로워 보이는 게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그걸 정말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소외된 친구들하고 같이 자주 어울렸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어가면서부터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 캐리가 월경을 경험하면서 어마어마한 공포에 휩싸여 있을 때 체육 선생님인 데자스틴 선생님께서 오시게 됩니다. 이 선생님이 오시면서 그 학생 중에 한 명인 수에게 무슨 일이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시면서 수가 캐리가 월경을 시작했다라는 말을 하면서 캐리에게 일어나서 빨리 해결하라는 말을 하시는데 캐리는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해결하는 방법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캐리에게 뺨을 내리치는 행위를 하시는데 거기서 캐리가 비명을 지르니까 샤워실에 있던 조명이 탁 깨지게 됩니다. 그때부터 캐리의 범상치 않은 능력이 세상 밖으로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서 선생님께서 교무실로 캐리를 인도를 하게 되는데 캐리가 열일곱 살이 되는 나이가 되도록 한 번도 이런 생리 같은 것이 있다라는 걸 몰랐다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은 당혹스러워 하시면서도 한 번도 이런 걸 귀띔해주지 않은 어머니에 대해서도 굉장히 울분을 금치 못하셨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굉장히 제가 불편했던 장면은 다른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남자 선생님들이 캐리를 굉장히 무시를 하시고 굉장히 하찮게 여기시는 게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특히 교무실에 계신 선생님은 계속해서 캐리의 이름을 틀리게 말씀하시면서 캐리가 또다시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무튼 캐리가 이런 일을 겪게 되자 체육 선생님께서는 캐리에게 한동안 체육 시간을 빠지게 해줄 테니 이만 집으로 가봐라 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캐리가 조퇴를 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캐리는 집으로 가게 되는데요. 캐리의 어머니께서도 학교에 연락을 받으시면서 캐리가 월경을 시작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시는데요. 솔직히 정상적인 어머니라면은 아이가 첫 월경을 시작했다면 그것도 초경이다 보니 초경이라면 아이에게 조곤조곤 차분하게 월경이란 이런 것이고 여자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셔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집에 오시자마자 울면서 어머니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해달라는 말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딸인 캐리를 때리면서 네가 음란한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벌을 받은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요. 캐리에게는 그거, 캐리에게는 단순히 자기한테 필요한 거는 하나뿐인 가족인 엄마의 관심과 친구들의 관심과 따뜻함이 굉장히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러면서 어머니에게 온갖 학대를 받으면서 더욱더 괴로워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체육 선생님은 캐리를 괴롭혔던 같은 반 아이들에게 화를 내시기 시작합니다. 혼을 내시기 시작하는데요. 모아놓고 캐리라는 이 아이에게도 관, 감정이 있다라는 걸 너희는 생각해 봤느냐? 너희도 어차피 경우해봤을 일일 텐데 굳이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겠느냐? 라면서 혼을 내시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그 많은 아이들 중에서 유일하게 수라는 아이가 캐리에게 미안한 감정을 가지게 되고 동정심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인 바로 졸업 파티는 프롬 파티가 나오게 되는데요. 프롬 파티에서는 여학생들이 꼭 남학생과 짝을 지어서 나와야 되는데 수는 캐리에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사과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남자친구를 캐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남자친구에게 캐리하고 같이 파티에 나가달라는 말을 해주게 됩니다.
근데 또 여기서 남자친구가 정말 고마웠던 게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굉장히 이해가 되지 않았을 텐데도 불구하고 수의 말을 수긍해주고 따라주고 캐리에게 굉장히 호응을 해주는 게 굉장히 따뜻했는데요. 그 중에서 이 책에서도 나왔을지는 나왔을 거고 영화에서 나왔는데요. 특히 캐리가 이 수의 남자친구가 문학 시간에 시를 쓴 것을 듣고 평가를 해보는 선생님의 말씀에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평을 해주었는데 그 장면에서 남자친구가 굉장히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남네요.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캐리에게 수의 남자친구가 가서 파티에 같이 가달라는 요청을 해주지만 캐리는 어머니의, 어머니의 그런 보복이 무서워서 자꾸 피하게 되지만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같이 가달라는 얘기를 해주면서 결국 캐리는 수긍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후에 수하고 수의 남자친구가 이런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체육 선생님이 아시면서 그 둘을 교무실로 부르시게 됩니다. 불러서 왜 이런 짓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니 수가 하는 말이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캐리에게도 관심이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저도 캐리에게 용서를 빌고 싶어서 이런 걸 하는 거라고 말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캐리도 똑같은 나이대의 아이이기 때문에 여자아이이기 때문에 이런 걸 경험해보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해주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좋게 나아가면 좋았을 텐데 꼭 이런 이야기는 꼭 중간에 가다가 이렇게 태클이 걸리는 일이 생기게 되죠. 캐리네 반 아이들 중에서 캐리를 괴롭히는데 가장 중심적으로 주도해서 했던 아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캐리를 지속적으로 괴롭혀왔고 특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체육 선생님의 처벌에도 응하지 않고 선생님께 반항을 하다가 선생님께 혼이 나는데 선생님께 혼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을 고소하겠다라는 말까지 하면서 나가버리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는 아이입니다. 아무튼 그 아이가 그 사실을 알게 되면서 캐리를 프롬 파티 여왕으로 만드는 작전을 세우면서 그 대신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한 작전까지 세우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어져가는 책인데요. 이 책이 굉장히 재밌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남자인 스티븐 킹 작가가 어떻게 여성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자신과 연령이 다른 학생들 사이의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잘 풀어낼 수 있느냐가 굉장히 놀라웠던 것 같은데요. 특히 이 캐리라는 작품은 아직까지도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학교폭력이 가장 크게 나오는데요.
일단 이 캐리라는 작품을 보면서 저도 가장 크게 공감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왕따라는 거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소외된 친구들하고 더 가까이 지내게 됐던 것 같고, 이 캐리라는 작품을 더불어서 이런 학교폭력과 관련된 책을 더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캐리라는 작품이 굉장히 놀라운 거는요, 이게 첫 장편 데뷔작인데도 불구하고 탄탄한 스토리텔링과 인물들의 감정 표현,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잡지와 인터뷰까지 나오는데요. 이런 게 굉장히 놀라웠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굉장히 놀라웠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븐, 스티븐 킹의 작품들이 영화화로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영화화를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게, 일단 원작이 탄탄하고 팬덤이 거대하다 보면은 이 영화를 한, 만들기에는 정말 좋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커지게, 커지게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꺼려 하시게 되는데요. 일단은 팬들이 생각할 때, 아, 이 작품을, 이 작품을 영화로 한다고 하면은, 아, 이 배우를 해주면 좋겠다. 아, 이 감독이 맡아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은 팬들의 마음을 살려주기도 해야 되지만 작가와 소통도 해야 되고 또 감독만의 스타일을 또 살려야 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스티븐 킹의 작품들을 원작으로 한 영화들을 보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실패한 작품들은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스티븐 킹에게 빠지게 된 이후로 영화도 계속 찾아보게 되었는데, 유명한 작품 말고도 다양한 작품들을 찾아보게 됐는데 정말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선 이 캐리라는 작품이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작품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 말고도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봉한 작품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 작품 같은 경우에는 감독님이 다름 아닌 브라이언 드 팔마라는 작-, 감독님의 작품인데요. 이분은 제이의 히치콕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스릴러 장르의 두각을 나타내시는 분이신데, 이분이 캐리라는 작품의 감독으로 나오게 되시고, 거기에서 시시 스페이섹이라는 이름도 생소한 여배우분께서 캐리로 열연을 해주셨고요. 거기에서 토요일 밤의 열기로 굉장히 유명한 존 트라볼타 배우분의 젊은 시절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놀라운 감독과, 감독과 작가의 만남이죠. 근데 그 작품을 제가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천십삼 년 작품 같은 경우에는 씨지도 훌륭하고 배우들도 굉장히 훌륭하지만은 약간 이 작품의 자극적인 부분만 너무 강조를 했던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도 굉장히 재밌게 보긴 했지만 너무 자극적인 부분과 씨지를 너무 많이 사용한 것에 대해서 조금 안타까웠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고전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고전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전 영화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최신 영화에 나오는 씨지라든가 화려한, 화려한 그런 것들은 없지만은 좀 더 배우의 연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배우들의 연기가 무엇보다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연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스티븐 킹의 작품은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배우들도 연기를 하기 굉장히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감독들도 이거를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저는 영화를 보신다면 천구백칠십 년작인 캐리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꼭 이 영화도 봐, 이 책도 읽어주시고 이천십삼 년작도 나름대로 굉장히 재미있고 훌륭한 작품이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첫 리뷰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약간 짧기도 하고 여러모로 부족한 점도 없지 않아 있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하고 여러분들께 책을 설명드리기 위함이니 좀 더 저도 읽어봤던 책들이지만 좀 더 세세하게 읽어보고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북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계신데요. 바로 황금가지 출판사에서 일하시는 분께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 북튜브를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의 영상을 찾아보면서 일단 출판사의 허락을 맡아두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책을 선정을 하고 출판사인 황금가지 출판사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메시지를 남겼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답을 해주셨고 심지어는 이런 캐리와 관련된 캐리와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주제를 가진 책이 나왔으니 한번 이 책도 읽어보시면 어떻겠냐라고 추천도 해주시고 굉장히 감사하게도 제 활동까지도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렇게 북튜버로서 제가 출판사에서 출판하시는 작품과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책을 찾아보시게 되실 독자분들께서도 앞으로 저를 오작교 삼아서 출판사하고 좀 더 긴밀한 관계를 맺으시면서 다양한 책을 읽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저의 첫 리뷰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